우리가 살아온 길이 많아요? 살아갈 때 기간이 많아요? 어떤 게 많아요?
살아온 길이 많습니다.
살아온 길이 많아요.
내리막이요. 전부 다 내리막이에요. 같은 내리막이에요. 우리가 한전사님 군대에서 달리기를 하잖아. 하면 목사님 군대 29점, 아니야. 한 20km 완전군장 하면 반환점 돌고 나면 빨라요? 아니면 그 갈 때까지가 빨라요?
갈 때까지.
갈 때까지가 힘드는 거야.
아, 빨리 갈 때까지.
돌아오면 힘들어. 참 힘들어요. 힘들어. 그러게 네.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제 마무리할 때인데, 저도 그래요. 마무리할 때인데, 이왕이면 진짜 잘해야 돼요. 오늘 핵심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많이 부르신 것 같은데. 자, 질문합니다. How? 어떻게 하면 교회가 성장하는가? 어떤 교회는 참 이 교회가 막 성장해. 오늘 어떤 목사님은 뭐 그 교회 시작한 지도 안 되고 5년 돼 있고 15년, 20년 돼도 부흥이 전혀 안 된 교회인데 뭐라고 보세요?
아,
어떤 교회? 어떤 교회가, 더불어 전사님, 어떤 교회가 성장할까?
성령의 충만을.
아, 성령 충만.
아, 그냥 정말.
성령 충만. 여의도 순복음교회 같은 경우에 보면은 설교하기, 조영기 목사님 막 오늘도 그 이야기 나올 건데, 설교하기 전에 한 30분, 한 15cm 방 뜰 정도래요. 매주 토요일 날 오산리 금식기도 가서 3시간씩 기도했대요. 그래서 기독교 방송이 아니다. 저 극동방송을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김장환 목사님이잖아요.
김장환 목사님.
두 사람이 김장환 목사, 조용기 목사가 이 콜프를 쳤대. 그때 이제 조용기 목사가 이제 김장환 목사님 물었대. 나이가 거의 비슷하니까. 김 목사, 하루에 기도 얼마냐 물어보니까 김장환 목사님이 한 30분 하냐? 그럼 영어 잘 하잖아요. 빌리 그레이엄한테 통역한 사람이거든.
아,
근데 30분 하는데 몇 명이야? 한 300명 하지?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님이 깨깨 웃으면서, 야, 기적이다, 기적. 하루에 30분 하는데 300명, 이야. 그럼 니는 얼마 한대? 그러니까 최고 한 3시간 해야지. 할렐루야. <laughs> 하여간 그래.
아멘.
그 가방끈이 문제가 아니에요. 인정받을 때까지는 가방끈이야. 근데 인정받으면 가방끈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어떻게 아시네? 내 딸애가 그 미국 뉴욕에 사는데 IBM이라고 삼성보다 커요. 전 세계에서 컴퓨터를 가장 먼저 만든 회사야.
그 이야기할 때 내가 물어봤지. 야, 이게 통계, 아니, 그 매니지먼트 경영과를 나왔는데, 야, 이게 뭐 남 밑에 있냐? 맨날 스트레스 받아. 월초만 되면. 그래가지고 누가 이제 CPA를 따고 그냥 빵 장사를 하던, 응? 회계사입니다. 하지 뭘 그러냐니까. 와, 그거. 근데 그게 그러더라고. 아빠 여기 들어오는 것이 이게 문제지, 들어오면 그 다음에 실력을 보지 학력을 안 본대요. 안 그래. 맞지?
맞아요.
장사 잘 되는 데는 그게 왕이요.
네.
뭐 정용진이 뭐 그 브라운 대학에 나왔지? 좋은 대학 나왔어요. 저 정용진이가 그렇게 그 가게를 잘하고 역시 삼성의 피야. 자, 제가 영광 번쩍에 사역하다 보면 많이 올 때는 열 몇 명도 오지만 또 대여섯 명 오고 우리나라 별의별 사람들이 다 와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몇 주 전에 어떤 장로가 그러더라고. 오륜교회 알죠? 오륜교회.
어린 게, 예, 예.
오륜교회 찬양 유명하고. 오륜교회가 그러면 새신자 가면 스테이크를 준대, 스테이크.
맞아요.
스테이크를 준대. 새로운 사람 전도하고 얘가. 그래서 우리 저 누구지? 우리 전 목사님 그렇게 음식을 탁월하잖아. 근데 이제 스테이크가 좋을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물론 그게 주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스테이크. 어떤 사람은 위치, 강남, 위치도 참 중요해. 앞으로 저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이나 주식이니 거의 막 떨어지잖아요. 앞으로 향후에는 초역세권이라는 것은 전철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서 5분 정도 안 되면 그건 힘들 거예요. 거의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막 곡설이 나죠. 오늘 한국은행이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그러죠.
네.
몇 퍼센트? 0.5% 올렸습니다. 미국에서 페더럴에서 아마 7월 27일 날 또 주식 올릴 거예요. 하여튼 지금 뭐 무리하게 뭐 내 사람들 난리예요. 위치, 또 어떤 게요? 환영을 잘하는 것, 여러 가지. 제가 미국에서 이제 목회하면서 로스앤젤레스에서 이제 총회장 했던 분한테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목회를 어떻게 하면 부흥할 수 있습니까? 딱 두 가지 이야기하더라고요. 하나는 표적과 기적이 막 나타나는 교회. 이렇게 병을 잘 고치는 교회가 되든지 아니면 말씀을 기가 막히게 막 전하는 두 가지 하나예요. 그럴듯하죠? 첫 번째 병 고치는 이야기는 의정부에 가면은 최남수 목사라고 해요. 그 최남수 목사님이 미국에서 집회하는 거 봤는데 지금 윤희성 목사님하고 의정부에서 같이 목회를 했대요. 그때 윤희성 목사는 20여 년 전에 한 500명 했대. 500명 괜찮죠, 그죠? 5명이 한 50명 더 500명. 그러다가 어떻게 했다가 내리막 해가지고 저 영등포 지하에서 지금 재개하려고 지금 노력하는데, 그때 여러분 잘 아세요. 이 최남선 목사는 산에 가서 삼각산 가서 기도를 많이 하고 그러면서 그 교회에 어느 날 암 환자를 고쳤대요. 그러니까 그게 입소문이 된 거야. 아, 이야, 이것도 진짜. 만약 유정재 목사님이 가정입니다. 병을 잘 고친다 하면 사람들이 살가마 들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온다니까.
아멘.
하자, 교회 하자 그러더라고.
에,
우리 하자 관계없어요. 같이 해도 되니까 뭐.
에,
하자서 그래 안 그래?
그렇습니다.
진짜요. 조영기 목사님이 했던 것도 뭐 영락교회니 뭐 해가 그때 조영기 목사님 이단 소리 많이 들었다고요. 조영기 목사님이 학력이 없다고.
맞습니다.
영락교회 같으면 박조준 목사는 서울대에 나왔잖아. 이북 사람으로서. 그래도 실력이 있고 그때 병 고쳤죠.
네.
뭐 마귀를 쫓아낸다 하면은 사람들이 별로 관심은 없어. 근데 병 고친다 하면 물밀듯이 와요.
안주뱅이 이렇게.
예, 예. 한 명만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